이거 기역 얘는 지금 가우스 기호 때문에 약간 뭐 짜증나 보이긴 하는데, 만약에 이게 이렇게 안 나오고 가우스 기호 아니라 그냥 x가 루트 2로 갈 때 x 세제곱 fx 이렇게 나왔다. 야, 이런 거 나오면은 이런 거 보고 극한값 존재하는 좌극한 우극한 나누고 이런 생각할 필요가 없다 이거. 야, 이거 하는데 이거 1초 컷이야. 이거 보고 우리 극한 성질에서 곱하기로 연결되는데 얘 극한값 존재하고 얘 극한값 존재하면 그냥 각각 다시 극한값이 각각 존재해. 연속이고 뭐고 그런 거 얘기하는 거야. 미분가능 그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극한값만 존재하더라도 얘 극한값 존재하고 얘 극한값 존재하면 이렇게 계산을 하거나 이렇게 계산을 하거나 결국엔 똑같다라는 성질 기억나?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문제는 뭐였어? 나눌 때 그 0으로 가는 것만 조심하면 됐었지. 뭐가? 그럼 이렇게 하면 이게 x세제곱 누가 봐도 연속인 애니까 얘 극한값 함수값 일치할 거고, fx는 연속 얘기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 그냥 극한값만 보면 어차피 극한값 1이잖아. 그치? 그럼 루트 2로 가면 얘는 얼마야? 루트 2의 세제곱은 루트 8에다가 곱하기 1 해서 이렇게 나오잖아. 문제는 얘가 가우스 기호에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야. 근데 들어가 있어봤자 지금 얘가 루트 8이면 딱 정수가 아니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가 뭐 정수로 가는데 얘가 뭐 3으로 가. 3 오른쪽에서 올 때 왼쪽에서 올 때 정수 왼쪽 오른쪽에서 거기서는 가우스 기호 문제가 되는 거였는데, 그냥 어중간한 애 대충 뭐 얘는 얼마쯤 될까? 2점 얼마쯤 될 거니까 2점 얼마쯤 되는 애면은 오른쪽에서 오든 왼쪽에서 오든 2점 얼마보다 크든 작든 얘는 그냥 냅다 2지 뭐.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치? 자, 기역은 그렇고 니은 루트 2에서 불연속이다 이렇게 나오면은 연속성 나왔을 때 내가 뭐 하라 그랬어? 계속 연속성 나오면은 무조건 세 줄 쓰고 들어가라 그랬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자, limit 해놓고 x가 루트 2로 갈 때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이렇게 써놓으라 그랬으니까 루트 2의 세제곱 플러스 f 루트 2 이렇게 되겠네. 얘도 마찬가지로 가우스 기호 안에 있어서 좀 짜증나긴 하는데, 어차피 fx나 x세제곱이나 극한값 자체는 fx의 극한값 자체는 저 루트 2로 갈 때 1이라고 존재하니까 얘는 결국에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 거냐면은 루트 8에다가 플러스 1이겠지 이거. 얘는 뭐야?
루트 8 플러스 1이겠지 뭐. 그치? 이건 좌극한 우극한 굳이 나눌 필요가 없지. 정수 부분으로 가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정수로 간다면은 좀 크면은 그 정수, 좀 작으면 그 하나 내리고 뭐 이렇게 할 건데 정수가 아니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생각하면 돼. 얘도 마찬가지. 여기선 뭐가 문제냐면 루트 8에다가 플러스 f 루트 2면은 2분의 1이니까 그러니까 얘네 둘이 같나? 이건 당연히 같으니까 얘랑 얘랑 같나? 이게 문제인 거지. 그럼 루트 8이 대충 얼마쯤 될까? 루트 8이 대충 얼마쯤 될까를 생각해봐야지. 루트 8은 2. 얼마긴 한데 2. 얼마 이 뒷부분이 중요하다고. 괜찮아? 2.5보다 클까 작을까 이거. 자, 루트 8은 대충 얼마쯤이냐면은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으니까 2.5랑 비교를 해보자. 2.5에 제곱하면 얼마니? 2.5 제곱하면 얼마냐?
620.
625? 그러면은 루트 6.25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2.5니? 그치? 그러면 루트 8은 2보다는 크고 2, 아니지? 3보다 작고 2보다 크긴 한데 2.5보다도 크긴 하네. 2.5보다도. 그럼 거기다 1을 더해놨어. 그럼 뭐야 이거? 2.5보다 크고 3보다는 작은 얼마에다 1을 더해놨으니까 3.5보다 크고 3.5에다가 플러스 조금 이렇게 있는 거네. 어떻게? 얘는 2.5보다는 큰 애한테다가 2분의 1을 더했어. 0.5를 더했으니까 어떻게 되니? 2.5보다 큰 애에다가 0.5를 더한 거잖아. 그럼 어떻게 돼?
3.
3. 어떻게 되겠지? 3. 어떻게? 뭐야, 결국엔 둘 다 3이지 뭐. 그치? 계속 매번 그 극한값 연속하는 거 나왔을 때 가우스 기호랑 극한이랑 섞어서 나오면은 얘가 정수 부분으로 가니까 왼쪽 오른쪽 나누고 힘들었었던 건데 얘는 정수 부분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얘 숫자가 대충 얼마쯤인지 찾느라 그것 때문에 약간 시간이 걸리겠네요. 자, 마지막 디귿 미분 가능이면은, 자, 이거 아까 전에 봤을 때 뭐였냐면은 야 뭐야, 그럼 니은 틀린 거네? 불연속이 아니라 연속이지? 자, 요거 아까 전에 봤을 때 2로 갈 때 극한값이 존재했어. 함수값은 어떻게 되니? 함수값 루트 2 넣으면 어떻게 돼? 루트 8에다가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뭐야 이거? 루트 2 이렇게 되겠지? 그럼 뭐야? 1점 얼마? 그러니까 1 이렇게 되겠네. 일단 연속은 아니야. 연속은 아닌데 앞에 x- 루트 2가 곱해져 있으니까. 그치? 자, 미분이 가능하다라 그랬으면은 일단 첫 번째는 연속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같아야 됐지? 연속인지부터 볼까? 자, 얘는 연속이 아닌데 봐봐. x가 x- 루트 2로 써져 있으면은 limit 해놓고 X가 루트 2로 가. 자, 좌극한 우극한 어떻게 되든 간에 어차피 저기서 극한값은 똑같으니까 이렇게 되면은 얘는 얼마니? 극한값은 얘는 얼마일까? 뭐 어차피 이거 0으로 갈 거니까 0이겠지. 함수값은 그냥 냅다 루트 2 넣으면 그래도 또 0이지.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일치해. 얘 덕분에 얘는 불연속이어도 일단 연속은 확인됐어. 그럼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확인을 해야 되는데, 자, 미분계수 정의 자체로 쓸 건데 h0으로 가는 형태 말고 x 루트 2가 붙어 있으니까 x가 루트 2로 가는 요 형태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자. 그럼 뭐가 있어야 돼? 분모에 x 루트 2 있고 그 다음에 저 함수 그대로 x 루트 2 그 다음에 x세제곱 fx 요거에 마이너스 하는 다음에 함수값 그대로 써야 되는데 루트 2에서 함수값 얼마였지?
2분의 1.
아니 그냥 루트 2 넣어봐. 루트 2 넣으면 얼마야? 0이었잖아. 그치? 그럼 냅다 0이잖아. 끝. 그럼 여기서 이제 우극한 좌극한을 따져야 돼. 우극한 좌극한을 따질 건데 이것만 따지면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나오는데 약분됐잖아. 그치? 얘 우극한 좌극한은 기역에서 이미 계산을 했잖아. 친절하게 계산 다 했지. 그럼 미분 가능하겠지. 그치? 아까 전에 얘 확인됐고 얘 연속인데 불연속이라 나왔으니까 틀렸고, 미분 가능성은 방금 얘기했던 대로 요거 계산이 기역에서 돼 있었지. 그럼 얘는 미분 가능하겠네.